다 왔습니다. 다 왔어, 다 왔어.
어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경사도 뭐야 이거.
그 약간 마이 마운틴 인클라인 한, 한 사, 오 정도로 해놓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 <laughs> 느낌. 힘들다. 다 왔습니다.
여기 살면 체력은 많이 늘 듯.
오늘 피디님이 지각을 해서 오프닝을 빠르게 찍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마이크 녹음되고 있으니까 입 다물어 주시고요. <laughs> 제 오늘 방문할 집은요. <laughs> 개뜬금없이 시작하는 인트로. 오늘 방문할 곳은 여기도 호스트님이 직접 살고 계시는 가정집이고 채광이 좀 미친 집이에요. 그리고 들어가 보면 아시겠지만 엄청 깔끔한 집이라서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인지 모델하우스인지 좀 의심이 될 정도로. 그리고 오늘 날씨가 엄청 안 좋다고 해서 걱정을 했는데 제 날씨 요정이라 하늘이 맑습니다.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더워. 아, 여기 지하 이 층이구나. 어, 참 신기하다. 일 층으로 들어왔는데 지하 이 층인. <laughs> 그치? 네.
안녕하세요. 아, 거기서부터 촬영하는 거예요?
<laughs> 네, 앞에서부터 깜짝스럽게 촬영을 오랜만에 뵙습니다.
네.
<laughs> 호스트님, 추석 잘 보내셨나요?
네, 추석 잘 보내셨어요?
<laughs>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있었는데 추석이 끝나고 방문을 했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아, 네. 네. 감사합니다.
날씨가 바뀌었어요.
네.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채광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네.
엄청 걱정했거든요.
그쵸. 음,
지난번에 저희 왔을 때는 완전 여름이었고 그때도 해가 미친 듯이 들었어서 아, 이 집은 진짜 채광 맛집인데 어제 날씨를 제가 검색을 했는데 <laughs> 막 비가 온다고 돼 있어가지고
맞아요. 음. 어, 맞아요. 오늘 아침만 해도 엄청 흐려가지고 아, 약간 걱정을 했었어요.
어, 이 집은 진짜 포인트가 해를 드는 걸 무조건 보여줘야 되는데 못 보여줄까 봐 좀 걱정을 많이 했지만 제 좀 날씨 요정, 제 날씨 요정이라 어, 제임스 호스트님의 이 집은 어떤 컨셉으로 좀 꾸미셨는지 궁금합니다.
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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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. 저와 그 카밀라는 굉장히 미니멀리즘입니다. 그래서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짐들이 거의 없어요.
오,
그래서 일단은 좀 심플하게 가고 싶다가 첫 번째였고요. 그리고 이제 그 톤 자체는 제가 또 나무를 좋아해요. 그래서 wood and white, 그리고 밖에 보이신 이런 그린 색상이 어, 저희가 원하던 컨셉이었습니다.
네. 네. 사실 집에는 그린이 그렇게 많지 않, 않고요.
네, 맞아요.
제 창밖이 그냥 다 했다.
얘 때문에. <laughs> 맞습니다. 네.
그린에 지금 한 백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게 이제 창밖 view인데 이건 진짜 이따가 꼭 한번 봐주셔야 되는 촬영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맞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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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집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밋밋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오,
근데 어, 그런 것들을 또 찾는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그냥 일반 가정집 느낌이지만 굉장히 깔끔한 어, 그런 톤을 원하시는 분들은 좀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. 처음부터 홍보를
네.
<laughs> 그래서 우리 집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심플하지만 한번 올려볼까? 라는 생각에서 올려보게 되었고, 근데 올린 지 일주일 만에 예약이 또 바로 들어오더라고요.
오.
그래서 분명 이런 집을 또 원하는 수요가 있구나, 그렇게 진행을 하고 또 바로 그 다음 주에 또 하나가 들어오고.
그러면 그때 들어왔던 예약이 어떤 촬영이었고 뭐 어디서 촬영했는지를 일어나서 같이 한번 둘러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네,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네, 궁금합니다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보러 가시죠. <laughs> 아까 말씀하셨을 때 일주일 만에 바로 예약이 들어왔다고 하셨는데 어느 스팟에서 좀 촬영이 있었었는지.
네. 네. 어, 네, 맞아요. 제가 올렸던 사진이 이쪽 공간이었어요.
네. 맞아요.
네.
여기를 제가 일 페이지로 보고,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촬영도 여기도 많이 하셨었고요. 그리고 뭐 거실 공간 여기 테이블에서도 하셨었고,
근데 여기서 어떤 촬영 있었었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? 네.
여기서는 그 여성 화장품이랑 남성 헤어 제품 중에 유명한 다땡이라는, 네네, 뭐 앉아서도 하시고요.
다, 다 땡. 네.
그리고 여기 또 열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그린 그린이 요쪽 딱 이렇게 정원 같은 느낌으로 여니까 느낌이 다르죠.
<laughs> 아, 여니까 확실히 네, 달라요.
그래서 이런 공간에서 이제 활용을 하신 것 같았어요. 네.
아, 여기 이제 딱 제가 오, 오려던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에 딱 앉아, 여기 앉아 계셨었잖아요.
네. 네네, 맞아요.
앉아 계시면서 여기서 이제 책을 보시면서, 그리고 타이틀이 펜션 같은 정원뷰를 가진 아파트였다라고 했는데, 펜션 같은 그게 약간 메인 컨셉?
여기, 네. 맞습니다. 예. 같은, 네. 맞습니다. 네. 그쵸. 제가 처음에 이 집을 매매하러 왔을 때 부동산 아줌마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네.
<laughs> 펜션 같은 집이다.
아, 어.
여기는 일 층이거든요, 여기가. 그래서 밑에 조금 시끄러워도 사실 밑에 집이 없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 자유롭고요. 그런 부분 때문에 펜션 같다라고 처음에 말씀하시지 않았나 싶어요.
아, 근데 일 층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저희가 딱 올라올 때도 이렇게 엘리베이터 누르고 엥?
네. 네.
여기 일 층이 아니었구나.
그렇죠. 맞아요.
<laughs> 참 신기하다. 일 층으로 들어왔는데 지하 이 층인. <laughs> 그리고 이 소파 사실 저희가 처음 인터뷰했던 소파인데요.
네.
원래 여기에 없었고 저희가 지금 벽 쪽에 붙여놨다가 지금 이쪽으로 이제 옮겨놨는데, 평소에는 어떻게 두고 생활하세요?
벽 쪽에. 맞습니다. 평소에는 사실 여기서 이제 책을 읽는 척을 하면서 좀 지내고요.
네. 네.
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희가 식사 같은 것들을 하는데, 실제 촬영하실 때는 뭐 구조를 좀 바꿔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
아. 그때 촬영 오셨던 분들도 요거를 혹시 옮기셔서 촬영을 하셨었나요?
어, 한 번은 옮기셨고요. 한 번은 그대로 촬영을 하셨었습니다. 네.
아, 그러면 여기 있는 뭐 가구들이나 뭐 화분 같은 것들은 아까 저희도 촬영했을 때처럼 좀, 음, 아까 이거를 저희가 옮겼었어요.
음. 네. 자유롭게 좀 이동을 하시면서.
근데 좀 주의사항이 있다고 하셔가지고.
네. 상판을 들면 안 되고 밑에 다리를, 왜냐면 분리되는 형태예요.
아.
그래서 이 상판이 굉장히 무거운 세라믹이기 때문에
아. 네. 아, 그럼 이게 붙어있는 게 아니, 아닌 거고.
어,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.
어, 오, 아.
네.
이거 옮길 때는 꼭 다리를 들고 옮겨주셔야 한다.
다리를, 네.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이제 아까 약간 미니멀리즘 집에 이제 화이트, 우드, 그린이라고 하셨는데 아무것도 없고요.
<laughs> 네. 네. 맞습니다. 네.
<laughs> 아무것도 없고요.
아무것도 없고요.
<laughs> 아무것도 없, 없어요.
네.
뭐 벽면이나 이런 거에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 집에 살면 좀 어때요?
네. 네네. 네.
<laughs>
마음이 굉장히 깨끗해요.
아, 깨끗해요?
<laughs> 네. 그러니까 크게 걸리적거리는 게 없으니까 뭔가 저는 그 심적으로 뭔가 편안한 것 같아요.
휑하거나 이러진 않나요? 그 혹시 이 취향은 제임스 호스트님의 취향이신지 아니면 와이프분의 취향이신지.
네. 와이프는 사실 대체적으로 그냥 따라가는 편이고요. 제가 뭔가 물건이 많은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네.
아, 그러면 나중에 갑자기 이제 와이프분께서 뭘까, 뭔가 막 취미가 생겨서 뭐 이렇게 막 <laughs> 어떡하실 것 같으세요?
네. 음. 네. 아, 그러지 않도록 제가 네, 상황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뭔가 갑자기 이제 막 그림을 가지고 오신다거나 막 이럴 수도 있잖아요.
어, 어, 그림은 나쁘지 않아요. 그림은 괜찮아요.
아, 그래요?
예. 좋은 그림이라면 괜찮습니다.
어. 아니, <laughs> 저기 가면서 좀 좋은 그림이 하나 있어가지고 일단 한번 유일하게 이 집에 걸려있는 그림이 하나 있는데 그것도 한번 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네. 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 네.
근데 집 같지가 않아요, 진짜. 아무- 지금 제가 돌아다니고 있지만 지금 바닥에 막 머리카락 하나 떨어진 것도 없고 진짜로 청소를 엄청 열심히 하셨나 봐요.
아, 그래요? 청소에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.
청소 좋아하시나요?
전 청소를 좋아해요. 청소 희열을 느끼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
그리고 이쪽에 방이 왼쪽 오른쪽 두 개가 있는 건데 들어가기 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집에 유일하게 <laughs> 걸려있는 그림입니다.
<laughs> 네. 네, 맞습니다. 네. 네. 아, 네. 맞습니다. 최영욱 작가의 카르마라는 작품이고요.
네.
또 자연 좋아하듯이 동양적인 것을 좋아해서 이렇게 걸어놨습니다.
유일하게 걸어둔.
네, 맞아요.
아, 이것도 다 직접 제작을 해서 딱 작-, 작품처럼 일부러 두시려고?
어, 요건 제작했습니다. 네. 네. 나중에 이제 조각상을 좀 놓고 싶은데 아직까지 뭘 사면 좋을지 어, 보고 있는 상황이라서 일단 그냥 디퓨저로 두었습니다.
음. 유일한 갤러리존.
네. 네, 작지만 <laughs> 소확행입니다.
네.
네.
아, 근데 사실 그때 말씀하셨지만 가격은 소박하지 않은 작품이잖아요.
네. 네. 첫 collecting을 시작한 저로서는 네, 첫 작품 치고는 조금 단가가 있는 작품입니다.
네. 네. 그렇습니다.
네.
혹시 업무를 집에서 자주 보시나요?
대부분은 이제 사무실 가서 하고요.
네.
뭐 밤이나 또 아침 일찍은 제가 작업을 해야 될 때 여기서 하기도 합니다.
네. 그래서 에어컨을 막아두시는 건가요? 안 쓰시나 봐요?
어, 에어컨 아예 안 써요.
잘?
네.
그 이런 것 때문에 더 사람 사는 집이 맞나 싶은 거죠.
<laughs> 네.
이게 에어컨이.
효율. 또 열어놓으면은 청소를 해야 되니까 제가 애초에 안 쓰는 건 그냥 봉을 해놨습니다.
네.
그리고 혹시나 뭐 그 데스크탑이나 랩탑을 소품으로 사용하셔야 된다면 요것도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.
음.
네.
여기 앉아서 사무 보는 장면 이런 것도.
만약에 그런 컨셉이 필요하시다면은 그런 것도 가능하세요.
음.
네.
혹시 오셨을 때 좀 대기 공간이 필요하신 경우도 있잖아요.
네.
짐을 놓거나 그럴 때도 좀 활용을 할 수 있는.
네네. 네네. 어, 그럼요. 네. 집 전체에 아무 곳이나 활용하셔도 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여기도 혹시 또 비어 있나요?
사실 옷방, 아, 뭐 비어 있는데요.
비-
그냥 <laughs> 옷방입니다. 네. 옷방이고, 여기 베란다는 조금 아직까지 정리가 안 된 목요일이기 때문에 빨래가 좀 쌓여 있습니다.
옷방이고 사-
<laughs> 네.
유일하게 이 집에서 사람 사는 <laughs> 느낌이 나는 공간.
<laughs> 네. 원래는 여기가 이제 안방이고요.
이 집 최초에 설계를 했을 때 여기가 안방으로.
네네네, 맞아요. 화장실이 안에 있어가지고.
아, 그러네요.
네네.
화장실이 있군.
맞습니다. 아, 네.
아, 근데 사실 이런 화장실이 있는 공간이 되게 좋은 게 예를 들면 이제 촬영팀 하는 입장에서는 여기서 대기하다가 이제 바깥 화장실 쓰기 조금 그럴 때 이렇게 스태프분들이 쓰시기에는 이렇게 공간이 좀 구비되어 있으면 좀, 그래서 예전에 갔을 때도 화장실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 좀 편했다라는 좀 후기들이 좀 있었어서 편리할 것 같습니다.
네. 하고, 예. 음. 좀 그렇고, 예, 맞아요. 음. 맞습니다. 네. 음. 음. 네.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.
어, 이게 혹시 호스트님의 최애 청소기 <laughs> 자주, 제일 자주 쓰시는 물건 아닌가요?
네. 어, 예. 오늘 아침에도 사용했던, 어, 먼, 먼지가 많이 쌓여 있네요. <laughs> 보통 주말에 제가 정리를 하기 때문에, 어, 저런 것까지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
네, 제가 진짜 오기 전에 좀 고민을 했던 게, 아, 머리를 그냥 틀어 묶고 와야 되나, 이게 머리카락이 떨어지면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.
네. 네. <laughs> 괜찮아요. 제가 희열을 느끼기 때문에 청소에.
아, 그래요? 제가 최대한 머리를 만지고 있지 않습니다.
아,
<laughs> 여기는 타일이 소-, 안방 화장실이랑 좀 다른가요?
네. 어, 맞아요. 달라요. 여기는 약간 바둑판식 느낌으로, 예, 세면대도 베이지 느낌으로.
베이지 톤으로. 맞아요.
네.
세면대가 진짜 예뻐가지고 여기 조명도 유일하게 또 색깔이 있는.
네. 네, 맞습니다. 약간의 포인트로 화장실에.
화장실에 포인트를 보통 두나요?
네. 어, 이거는 사실 좀 와이프의 취향을 백 중에 한 삼십 정도만 가지고 왔습니다.
<laughs>
더 뭔가 이거를 포인트를 주고 싶었 했지만 좀 자제를, 어,
아, 없어요? 이 정도면 이제 그 카밀라 호스트님의 의견도 들어봐야 되지 않나. 이 너무 뜬금없이 이제 다른 색이잖아요, 화장실만.
맞습니다. 맞아요. 예.
여기만 좀 취향을 반영해 주신 거군요.
네, 맞습니다. 문 닫으면 안 보이니까. <laughs> 네, 농담이고요. 예. 와이, 그 카밀라는 그 아기자기한 이런 느낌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 어, 아,
그래서 화장실은 그 화장품이나 그 헤어 제품 하셨을 때 많이 여기서 또 찍기도 하셨습니다.
음, 아까 말씀하셨던 그 남성 헤어 제품이나 이런 것들도 이쪽에서.
음. 네네. 여기서도 찍으시기도 하더라고요. 네.
아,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
안방 화장실보다 이쪽의 촬영 공간에는 훨씬 좋은
그렇죠. 조금 더, 예. 안방 화장실은 그냥 대기용, 아까 말씀하신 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래서 약간 크림색과 조명과 약간 불투명한 유리가 욕조 옆에 이렇게 돼 있고 해서 촬영하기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아까 구조상 원래는 안방이 저쪽에 있다라고 하셨는데 그럼 안방이 지금 어디 있는?
네. 네네. 맞아요. 저희는 여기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.
아, 아까 그 방보다 사이즈가 좀 작은 방인 거예요? 그건 아닌 건가요?
옷방보다요?
네.
거의 비슷해요. 근데 거기 붙박이장이 있어서 조금 더 좁지 않을까.
아, 네네.
싶고.
그리고 여기서도 눈을 뜨면 숲이 보이는.
맞아요. 그래서 이 방을 왔습니다.
아, 아, 그럴 수 있겠다.
네.
그 아까 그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가 있고 사실 문이 약간 이거보다 작, 작았나요?
베란다가 있으니까. 네.
비슷한가요? 근데 아휴, 눈 떴을 때 봐.
여기가 좀 더 큰 것 같아요.
어, 에이, 진짜 쿠키!
어, 네, 여기 있습니다.
<laughs> 이거 저희 미팅 왔을 때는 좀 귀여운 쿠션이 하나, 네, 쿠션이 하나 있었는데 촬영하신다고 일부러 빼신 건가요?
와이프의 소장품. 네. 네네. 진저 쿠키가 있었죠. 네네. 네, 맞아요. <laughs> 살아 있었구나.
아, 아, 이거를 이 아래다가 그냥 들여놓으셨네.
네. 네.
지금 약간 소리도 좀 들리고.
어, 새소리, 아침에 저희 새소리 듣고 깨요. 그게 좋습니다.
아, 진짜 펜션 같아요.
네, 맞아요.
그럼 가평 이런 데 펜션 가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놀다가도 이렇게 새 소리 들려서 깨고 막 이러는데 그런 느낌에서 진짜 펜션 같은 집이 아닐까.
음. 네, 맞아요. 음, 맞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열면은 조금 더 밝은 느낌의.
<gasps> 진짜 훨씬 빛이 싹 들어온다.
네.
이게 조명이 인테리어 시공하시면서 이제 직접등 같은 건 다 빼고 이렇게 다 이런 것들로 시공을 하신 거죠?
맞아요. 예. 맞습니다. 예.
아, 그런데 등이 없는데도 진짜 문을 확 여니까 엄청 밝네요.
음. 네.
열 시쯤에 채광이 한 요 정도 된다.
네.
방에서 찍었.
사실 열두 시 전까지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그럼 자연광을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은 열두 시 전에 오셔가지고 좀 촬영을 하고 거실 공간 찍고 하면은 네, 원하시는 그 촬영 결과가 나올 것 같기는 합니다.
네. 네. 맞아요. 음. 그게 좋을 것 같아요. 네. 네. 네.
여기까지. 하얀 아무것도 없지만 그래도 뭔가가 있는 <laughs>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촬영 장소로서 오히려 더 매력적일 수 있는 이 집, 제가 오늘 구경을 다 했는데 제가 이제 둘러봤지만 호스트님이 생각하셨을 때 우리 집의 매력 포인트 자랑 한번 해주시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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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저희 집은 그 앞서 말씀 주신 대로 뭐가 없기 때문에 촬영하기가 또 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채광에 자연스럽게 촬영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, 또 적합하지 않을까 싶고요. 어, 저는 아무래도 이 공간이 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서 이쪽 거실 공간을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시간. 네. 네.
그리고 아까 전에 소개해드린 화장실도 그래도 나름 약간의 귀여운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화장실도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약간 미니멀한 포인트를 살려서 거실에서 좀 촬영해주시고 조금 귀여운 포인트가 필요하시면 화장실도 있다는 거.
네. 네. 네.
그리고 제가 지금 마무리를 하면서 살짝 뒤를 돌아봤는데 채광이 있으면서 나뭇잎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그림자가 좀 예쁘게 져서 약간 소품 촬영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그림자 활용해서 찍어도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 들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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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맞습니다. 네. 그리고 영상도 더 오히려 괜찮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
어, 네.
네.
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.
네.
이렇게 바람 불면 또 이렇게 하늘하늘 하면서 예쁜 인서트 따기에도 <laughs> 좋을 것 같고.
네. 네. <laughs> 네.
네. 그러면 마지막으로 앞으로 어떤 분들이 좀 더 와주셨으면 좋겠는지 좀 바라는 분들이 계신가요? 이런 촬영 우리 집에서 했으면 좋겠다.
뭐 사실 가리지 않고 찾아주시면은 그냥 감사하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<laughs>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
네.
이 아무것도 없는 집인 만큼 다 맞춰드릴 수 있는 제임스 호스트님의 집이고요.
네, 네. 네, 그럼요. 네. 네.
그러면 오늘의 사전 답사는 여기까지 마치는 걸로 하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<laughs> 아, 그리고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여기 오늘 방문한 이 집 말고도 다양한 가정집 혹은 스튜디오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.
네. 네.
혹시 촬영에 필요한 집들이 필요하신데 좀 영상으로 보고 싶다 하시면 hourplace 유튜브 채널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.
네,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여기 많이 예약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